자, 오늘 해볼 게임 이름은 잊혀진 늪지대라는 게임이에요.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아, 진짜요? 어디로 가야 되지? 어? 야, 뭐야? 비밀길이 있네. 와, 비밀길이 있었어. 이거는 약간 끈기의숲, 인내의숲 비슷한데? 어, 저 맵이 단 줄 알았더니 아니었네요. 뭐야? 이거 줄기 어디까지 있는 거지? 줄기 이거 어디까지 있어요? 아, 그냥 길게 만든 거구나. <laughs> 아, 왔습니다. 아, 잘 만드셨다. 오, 여기 밑에 있구나. 약간 인내의숲을 비슷하게 만드신 것 같아요. 이거 맞으면 죽나? 아, 안 죽네? 안, 안 맞나 본데요? 어, 메소다. 머시맘까지. 일 단계 클리어. 이제 이 단계로 가봅시다. 아, 일 단계는 좀 할만한데요? 삼 단계랑은 다르네. 밑으로 가면 이 단계. 이 단계도 할만하다네요. 약간 마왕의 그런, 어우, 쉣! 시작하자마자 여기서 밑으로 떨어지고, 어, 재밌다. 확실히 삼 단계가 가장 어려운 것 같고, 오, 잘하시는데? 어디로 가야 돼요? 아, 위에. 공략을 다 알려주시니까 좋다. 여기서, 어, 뭐야? 어디 가세요? 어? 아, 떨어지신 거구나. 저는 위로 가겠습니다. 저기도 머시맘 있는 거 보니까 저기가 끝인가? 이 단계 clear. Go go.
근데 늪지대 하면은 커닝시티 그 맵 생각나는데 과연 그 맵하고 연관이 있는 걸까요? 음, 달팽이다. 음, 공격이 되진 않네. 여기 이렇게 집이 있는데 이거 늪지대에 나오는 그 집이죠. 포탈 타주고, 음, 역시 공격은 안 되고 여러가지 달팽이들이 이렇게 즐비하게 늘어서 있네요. 달팽이들이 많아. 저분 한번 따라가 볼까요? 오, 잘하는데? 뭐야? 어우, 위험했다. 잘한다, 저 사람. 어, 뭐야? 이거 그대로 가지네? 몰랐는데. 좀, 좀, 좀 아래쪽에서 이렇게 점프해야 될 것 같다. 요렇게. 이거 어떻게 가지? 어, 여기 올라가지네? 야, 야, 어려운데? 어, 재밌다, 근데. 굉장히, 아! 아, 떨어져 버렸어. 자, 다시 가보자. 약간 이렇게, 좀 이렇게 사다리 옆에서 이렇게 내려가서 이렇게 타주고, 여기는 어떻게 가야 되지? 좀 아래쪽에서 요렇게. 어, 좀 어려웠다. 오! 미치겠다. 야, 상당히 어렵네요. 야, 이거 뭐야? 야! 야! 야, 살려줘! 야, 이거 뭐냐? 어떻게 가냐? 야! 아, 에반데? 여기서 이렇게, 아, 이렇게. 그 도깨비불 같은 거를 밟을 수가 있나봐요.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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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. 어, 좋다. 야, 가자, 가자, 가자! 자, 여기서 이렇게 점프! 아, 이게 안 된다고? 아, 떨어졌어. 여기서 최대한 높이 간 다음에 요렇게. 아, 어렵다. 야, 이거 어려운데? 끝까지 최대한 올라간 다음에 사다리에서 떨어지기 하면은 이렇게 잘 가지네. 여기는 이렇게. 어, 됐다. 야, 이거 재밌다. 기차 타는 것 같아. 왔다. 뭐지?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?
<laughs> 저분 떨어지셨어. 왠지 이거 도깨비불만 밟아야 될 것 같아. 그치? 도깨비불 가운데는 약간 장애물 같고. 어. 야, 길이 좀 무서운데? 함정 같은 거 있을 것 같은데? 어디로 가야 돼? 왠지, 아! 에바야! 아, 여기서 길을 모르겠다. 이거야. 자세히 보니까 투명한 색으로 길이 좀 보이는데? 오, 여기, 아, 이거 죽는 줄 알았더니 아니었구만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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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여기서 어떻게 가야 되지? 어? 처음으로 와지는데? 깬 거임? 이분이 제작자신 것 같은데. 오, 깼네요, 드디어. <laughs> 와, 완전 대박인데? 재밌었어요. 와, 진짜 인내의 숲, 끈기의 숲 그런 느낌이 정말 느껴져가지고 어, 재밌었어요. 안녕히 계세요.